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도하나 박아나입니다. 제가 말했죠, 여러분. 송도의 집값은 더, 더, 더 오를 거라고. 제 말이 맞았잖아요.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안 오를 수가 없을 것 같긴 했는데 송도 아파트 10억은 넘었고 도대체 어디까지 갈 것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됐어요. 묻고 더블로 가.
가격이 많이 올랐고 또 오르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 대표님이 많이 많이 하시는 거 보면 진짜 오른 거예요.
네. 네.
어떻게 됐어요?
한두 단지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실거래가 중심으로 한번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이제 송도 이제 대장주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309 더샵 퍼스트파크, 네, 15단지 전용 95제곱미터형이 8월 초에 이제 14억 9천에 거래가 됐거든요.
네. 네. 8월 초에?
네네네.
네네.
네, 3.3제곱미터당 3,800만 원 정도니까 굉장히 높은 가격이죠. 예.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1월에는 같은 면적형 9층이 12억 9,500에 거래됐었으니까, 네, 7개월 만에 한 2억 정도 상승한 거고요.
1월에 그랬는데 8월에 와.
35평 같은 경우에는 또 가격이 더 많이 올랐어요. 84제곱미터형 A타입 같은 경우에는 14단지 20층이 지난달 30일에 12억 9,800, 거의 13억이죠.
네. 와.
예, 이렇게 거래됐고, 올해 1월에는 이 비슷한 층이 9억 9,500만 원에 거래됐었으니까 거의 3억 정도 올랐습니다.
네. 그거 얼마가 오른 거야?
예.
거기 있잖아요. 그 309 쪽인가? 거기 뭐가 있더라?
네, 309 인근에 또 더샵 마스터뷰 단지가 있죠.
네. 더샵? 네.
네네네.
그건 얼마나 올랐어요?
네, 더샵 마스터뷰 23블럭 같은 경우에 84제곱미터형, 그러니까 35평형이죠.
네.
분양평수로. 18층이 이제 지난달에 10억 9,800만 원, 네, 거의 11억에 거래가 됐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1월에는 8억 9천만 원에 또 거래된 게 있었으니까 한 2억 원 정도 여기도 상승했습니다.
오.
네.
야, 그러면은 309 지금 얘기해 주신 데만 봐도 한 2, 3억 원은 올랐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공구별로 얘기한 김에 몇 공구가 얼마씩 올랐는지 이런 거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
네. 네. 109에 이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가 있죠. 그 센트럴파크 앞에 전용 96제곱미터형이 지난달에 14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네.
예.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센트럴파크 2차, 예, 60평형 전용 146제곱미터형이 15층에 17억 5천만 원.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109에 더샵 하버뷰 단지가 있죠. 13단지가 57평형이 16억 6천만 원에 이렇게 거래됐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그쪽 있잖아요. 좀 오래된 그 풍림아파트 있는 쪽.
네, 맞죠.
예, 그쪽은 어떻게 됐어요?
예. 네. 지난 올해 1월에 실거래가가 한 6억 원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제 33평형이죠. 84제곱미터형이 지난달에 7억 3천만 원에 이제 거래됐습니다.
와, 거기도.
여기도 이제 한 20% 이상 이제 상승한 가격이죠. 그 이제 송도 내 이제 주택 가격을 이제 KB시세에서 한번 평균 가격으로 보시면, 예, 작년 12월에 이제 송도 같은 경우에는 평균 가격이 7억 1,500만 원 정도 수준이었었어요.
네.
근데 지난달 보면은 8억 7천만 원대로 약 21.7% 정도 상승했거든요. 예.
와.
네, 그리고 또 이제 송도가 속해 있는 연수구를 한번 보면 또 연수구가 또 국내에서도 또 가장 많이 오른 지역에 지금 해당하고 있는데 같은 기간에 대략 26.1% 정도 상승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연수구 집값도 그렇고 송도 집값도 그렇고 올해 많이 가격이 오르고 있는 걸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아직도 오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네네네. 네.
집값 상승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 게 연초에 우리 대표님하고도 얘기할 때 올해는 좀 조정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예언을.
네네. 네. 네네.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안 맞았어요. <laughs> 요거는 또 왜 안 맞은 건지 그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예, 저도 <laughs> 이제 먼저 이제 집값 상승의 원인을 이제 현재 수도권 전체적인 상황에서 먼저 이제 좀 넓게 광역적으로 살펴보고요. 송도라는 이제 지역적 상황을 따로 이제 세분해서 살펴보는 게 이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주요 원인이 있는데 일단 가장 큰 게 아무래도 이제 작년 2월부터 시작된 코로나19로 인한 그런 이제 실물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제 초저금리 정책을 썼죠.
네.
그리고 이제 각종 이제 자금들을 또 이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습니다.
아,
예. 두 번째는 이제 전세 시장의 이제 불안인데요. 작년 아무래도 8월 초에 시행된 임대차 3법이죠. 주택임대차 3법이 이제 계약갱신이 갑자기 이제 늘어나면서 시중에 전세 매물이 이제 많이 줄어들었죠.
임대차 3법.
근데 이제 집주인들은 4년 동안에 이제 5% 미만 인상이라는 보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또 한정된 전세를 이제 가격을 많이 올린 거예요.
그죠.
동시다발적으로. 예, 그러면서 이제 전세 가격이 급등했으니까 아무래도 전세입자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집을 이제 사겠죠.
그죠. 사는 게 낫지.
예.
이렇게 될 바엔 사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렇고 이제 또 이제 대출은 막혀 있지만 전세가가 상승하니까 전세를 끼고 갭 투자로 이제 집을 사는 또 수요가 생겼어요.
그죠. 아니, 갭 투자를 못하게 하겠다고 이게 시작된 것 같은데 갭 투자가 생겼구나.
예. 네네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제 정부에서 이제 공급 대책을 계속 내놓고 있어요. 근데 이제 LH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 3기 신도시 조성도 이제 아무래도 지연되고 있고 또 정부에서 계속 내놓는 추가 공급 대책이 나중에 알고 보면 또 실효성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정책들이 많아서 송도뿐만 아니라 이런 부동산 시장에 오히려 불을 붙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불이 붙은 데다가 더 붙이고 더 붙이고 이런 상황이 돼버렸구나.
네. 네네.
결국에는 말씀하신 게 일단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다. 그래서 돈 벌러 나온 돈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집으로 가자 이러면서 집값을 올리는데 투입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세가가 불안해지니까 전세가가 너무 높을 바에는 차라리 뭐 금리도 낮다는데 돈 빌려서라도 내 집을 사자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젊은 사람들 영끌해가지고라도 집을 살려고 하다 보니까 집값이 올랐고, 그러면서 나오는 이제 정부의 대책들은 사실 아직까지 그 실효성을 느끼지 못할 정도의 그런 대책들이라 결국에는 올라가는데 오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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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송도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중요한 건 송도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타야 되는지.
네. 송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개발 호재들이 또 그 사이에도 또 몇 개가 나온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그 K 바이오 허브라고 이제 송도가 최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예.
맞아요.
또 이제 지난달에 SK 바이오사이언스 아시죠? 예, 거기가 그 회사가 이제 송도로 2025년에 입주하기 위해서 부지를 확보했다는 또 이런 또 개발 호재가 나왔습니다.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 쪽에 이 3대장이 다 송도로 모였단 말이에요. 그럼 궁금한 게 이게 그냥 그 바이오 단지가 되는 709에만 영향일까요?
네.
아니면 송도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받을까요?
네. 이제 일단은 이제 709가 좀 매매 가격으로는 조금 송도 내에서도 약간은 또 저평가돼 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가격 상승이 앞으로도 많이 일어날 거는 같지만 이런 영향이 실은 호재는 지금 송도 전체적으로 다 작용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와, 이게 대박은 대박이에요. 저희가 항상 얘기했었던 이 3대장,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거기다가 SK바이오사이언스, 저희가 계속 얘기했어요. 산학연이랑 연결해서 이 삼합이 대기업 삼합이 되어서 송도의 발전을 이끌어갈 것이, 저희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 이게 진짜로 영향이 있는 게 맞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저희가 하는 말이 다 되고 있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서, 그러면 현재 집값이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건 또 어떻게 보세요?
집값은 단기적으로는 고점에 이미 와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다만 이제 가격 급등에 따른 이제 피로감들이 이제 매수자들한테 나타나고 있고 또 매물이 또 부족해졌어요. 집을 팔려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죠, 지금은. 네, 그래서 거래 건수가 지금 많이 이제 거래 절벽이라는 말이 나올 처럼 많이 떨어졌고요. 하지만 이제 이런 가격 급등이라는 게 이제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보면 저희가 한참 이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는 멈추기 위해서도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걸 봤을 때는 집값 상승이 당장 멈추기는 어렵고 이 상태로 한 10월 정도까지는 또 멈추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연말 정도, 11월이나 12월 정도 가야지 좀 안정세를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네. 진짜 송도는 계속해서 발전 추세로 왔고 지금도 계속 호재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올라간 건 맞지만 그래도 말씀 주신 것처럼 좀 안정세를 찾아 들어갈 것이다. 그때를 조금 기다려보자. 이 얘기신 것 같고, 하지만 제 생각에는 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거를 또 확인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GTX B노선 이 부분까지 연결해서 생각하면 또 조금 넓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네. 네, 그렇죠. 일부 의견은 이제 GTX가 어느 정도 많이 반영돼 있다고 보신 분들도 있지만 지속 개발 호재가 단계별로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뭐 중간중간마다 교통 호재로 해서 개발 호재로 계속 이제 집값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GTX 같은 경우에.
그러면 그 단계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올해 말에 이제 기본 계획이 수립이 이제 되는 상황이고요. 내년 상반기에 이제 사업자 선정을 하고 내년 말 정도 지금 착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년이요?
네, 네, 네.
내년? 와, 금방이네.
네. 예. 이제 구간을 나눠서 이제 민자하고 정부 투자 방식으로 이제 혼용해서 이제 사업이 진행되는 방식으로 됐고요. 네, 개통은 빠르면 2027년 말, 또 늦어도 2028년 초에는 이루어질 걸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와. 여튼 오늘 이 중요한 시점에 우리 문 대표님께서 또 중요한 얘기를 해주셔서 잘 들었고, 걱정인 게 다음에 찾아왔을 때는 또 예측이 틀려가지고 20억까지 올라가 있을까 봐 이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뭐 걱정할 건 아니지만 여튼 오늘 <laughs> 말씀 감사.
음, 네, 음, 음, 네, 네. 그때는 좀 제가 뭐 벌을 하나 받을까요?
예. 예.
<laughs>
그러면 그때 벌칙을 하는 걸로 한번 <laughs> 집값이 오르면 우리 문 대표님이 벌칙을 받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 마무리하면서 조태꾸알 요거 해주세요.
네, 네, 네.
시작! 조태꾸알!
조태꾸알, 네.
감사합니다.